링아, 여러분들 링링이파와 함께하는 세번째 미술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후! 자, 오늘은 자연에서 찾은 배색 두 번째 이야기 전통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통 색에 어떤 색이 있는지 알아보고 그 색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설명하는 그런 과제를 제출을 할 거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시간에 그려볼 그림까지 한번 계획을 해볼게요. 그래서 오늘 학습 목표는 여러분들이 오방색에 대해서 적는 것인데요. 자, 오방색이 뭔지 아직 생소하죠? 자, 우리 전통 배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지금 잘 안 보일까요? 화면에 보이는 단청에는 항상 비슷한 색깔이 있다는 생각을 해보지 않았나요, 여러분? 어딜 가나 이렇게 붉고 푸르고 뭔가 노란색도 있고 그리고 검은색 테두리도 있고 항상 그렇지 않았나요? 그쵸? 왜냐하면 그게 다 의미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이쪽에 보시면 선생님 저번 시간에 잠깐 언급하고 넘어갔었는데 이 다섯 가지 색깔, 흑색, 백색, 적색, 청색, 그리고 가운데 황색까지 다섯 가지의 색깔을 오방색이라고 합니다. 오방색이라는 단어에서 여러분들이 유추할 수 있듯이 다섯 가지 방향을 이제 색으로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설명이 써 있죠. 흑색은 북쪽, 그리고 백색은 서쪽, 적색은 남쪽, 청색은 동쪽, 그리고 이 안에 상징하는 동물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각각 다르게 계절을 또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왕들은 이제 이 가운데에 있는 황색, 황금색 옷을 입었었대요. 그래서 이거는 중국에서도 약간 사용하는 그런 색 중에 하나여서 중국 황제들은 황색을 입었고 우리나라 임금님들도 옷에 그 금박 같은 거를 항상 해서 조금 뭔가 멋지게 그리고 위엄이 있어 보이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우리 동영상을 한번 볼게요. 단청이 또 나오네요. 그쵸? 전통 조각보입니다. 도련님 옷이네요.
조선시대 백자네요. 달 항아리. 종묘이네요. 용은 왕을 상징하기도 하죠.
선조들은 우주를 이루는 만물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는 완전하고 평화로운 삶을 추구했습니다. 그래서 음양오행의 의미를 가진 오방색을 생활 곳곳에 끌어들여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균형 잡힌 삶을 살았습니다.
오방색, 우주와 자연, 그리고 사람이 하나 되어 살고자 했던 선조들의 세계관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오방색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살펴본 다음에 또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보려고 해요. 자, 배색을 이제 할 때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여러 가지 배색, 여러분들 저번 시간 과제 너무 잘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생각한 어떤 조합들 이런 것들 이유까지 너무 잘 적어줬는데, 오늘은 오방색을 공부하는 의미에서 간단하게 청색, 백색, 적색, 흑색, 황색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게 되다 보면 이 색깔이 없는 친구들도 있고 조금 더 다양한 색을 섞고 싶은 친구도 있을 테니까 너무 이 다섯 가지 색에 제한을 두진 않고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청색, 백색, 적색, 흑색, 황색 중에 한 가지는 펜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색깔 한 가지랑 다른 색깔들 여기 나오죠. 녹색, 벽색. 벽색은 하늘색이고요. 홍색은 조금 붉은 약간 자홍 같은 그런 핑크고, 그리고 자색, 이것은 자주색 같은 거, 유황색은 뭔가 노란색에 가까운 그런 색깔입니다. 그래서 요 색깔들을 쓰거나 아니면 잡색 오방도 있죠. 간색들을 섞어서 나오는 70가지 색, 엄청 다양한 색이란 뜻이에요, 결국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청색, 백색, 적색, 흑색, 황색 중에서 한 가지를 골라서 메인 색상으로 사용을 하시고, 여기에 나오는 이 그림처럼 이제 여러분들이 주변 사물 같은 것을 아무거나 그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오늘 하느냐, 오늘 하기에는 이제 좀 구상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도 한번 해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구글 설문지를 작성을 해주시는데 오방색에 대해서 작성을 해주시고 이제 다음 시간에 전통 배색을 이용해서 아무 그림을 그릴 거니까 그 아무 그림을 어떤 아무 그림을 그릴 것인지, 그냥 단순하게 아무거나 그릴 건지, 아니면 내 눈에 보이는 것을 그릴 건지, 아니면 내 마음속에 있는 어떤 심리적 상태를 표현할 것인지 그 아무거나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죠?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이제 과제를 진짜로 선생님이랑 그림을 그려서 제출하고 선생님이 그거를 또 보고 몇몇 작품들 소개해주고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네이버 밴드를 하나 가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이버 밴드 가입 안내는 이제 다음 시간에 그것도 마찬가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아이디 없는 친구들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 네이버 아이디 없는 친구들은 좀 번거롭더라도 네이버 가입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네이버 밴드 가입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조금 빠른 감이 있지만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과제 제출하느라 너무 힘들고 답답한 마음도 있을 것 같은데 오늘도 또 과제 잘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